네, 오늘의 주제는 십이월 넷째 주 주제는 주일, 주의 날이라고 하는데요. 자, 주일은 무슨 날이죠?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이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일요일을 주일이라고 불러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이제 부활을 하셨는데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 바로 일요일이었어요. 그래서 일요일 대신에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이다. 이날은 주의 날, 즉 주일이라고 부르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성경에서 말하는 안식일, 즉 토요일을 지키지 않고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신 그 주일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십계명에서는 네 번째 계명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라고 우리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이 주일을 지키는 것은 말씀을 어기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것은 이 안식일 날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안에서 죄 용서를 받고 진정한 쉼을 누리는 것이 바로 안식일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안에서 죄 용서를 받고 진정한 우리 마음의 평안과 쉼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예수님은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말씀을 자신 안에서 이 말씀을 온전하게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이제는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인 이 주일에 모여서 죄 사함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창조주 하나님을 예배드리면서 그 안에서 평안과 쉼과 교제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주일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안식일을 주님의 날 안으로 가져오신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일을 지키는 것이 곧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토요일은 안식일, 주일은 주의 날. 우리가 이렇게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주일이 곧 안식일이자 주의 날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주의 날을 어떻게 지켜야 될까요? 십계명에 따르면 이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라고 되어 있어요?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거룩하게 지켜야 한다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경에 보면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않았어요. 대신에 이 세상을 만드는, 만드신 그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했고요. 또한 애굽에서 노예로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구원자 하나님을 기억을 했어요. 그래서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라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 구원자 하나님을 내가 기억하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키는 이 주일 역시도 이와 같이 보내야 한다는 거죠. 나를 위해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을 땅에 보내주셔서 나를 구원하신 그 구원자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면서 예배하는 것이 우리가 주일에 해야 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삶을 보면 어때요? 너무나 바쁘죠. 공부도 해야 하고 게임도 해야 하고 또 유튜브도 봐야 하고 또 다른 취미 활동들도 하면서 지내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 즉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은 우리의 삶의 그 우선순위에서 점점 밀려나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일. 이 주일은 우리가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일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에 보면 이건 분명히 잘못된 모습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주일이라는 개념, 또 주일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반드시 이 시간에 바로 알고 넘어가야 하는 거예요. 만약 내가 이 주일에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다라면 정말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난 정말 구원받은 사람인가? 나는 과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가? 그만큼 예수님을 믿는다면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은 반드시 해야 한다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보다 가장 우선시 돼야 할 것이 바로 주일에 하나님을 기억하는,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제 지금은 우리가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좀 비대면 의료 예배를 드리는 시기가 길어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우리가 더 예배에 소홀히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 전에는 그래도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를 드렸잖아요. 근데 이제는 교회에 오지 못하는 이 상황 때문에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이게 귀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보지 않으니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는 경우가 훨씬 더 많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영상 예배든 대면 예배든 그 안에서 전해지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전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예배드리는 곳, 그 곳이 바로 교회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함을 통해서 이 주의 날을 거룩하게 지켜나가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주님은 내가 어디에 있는지, 내가 무엇을 하는지, 내가 하나님을 기억하는지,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지를 늘 보고 계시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 앞에서 이 주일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우리 믿음의 중고등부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문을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일을 주셔서 하나님께 찬양하며 예수님을 기억하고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날을 거룩하게 지키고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기 원합니다. 매 주일 예배를 통해 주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